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 지금 전쟁이 있지요. 한번 보세요. 에스겔 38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겔 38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곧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를 쳐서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 한 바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구스와 북과 로벳과 고멜과 그 모든 떼와 극한 북방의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떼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너는 스스로 예배하되 너와 내게 모인 무리들이 다 스스로 예배하고 너는 그들의 대장이 될지어다. 여러 날 후 곧 말년에 내가 명령을 받고 그 땅 곧 오래 황무하였던 이스라엘 산에 이르리니 그 땅 백성은 칼을 벗어나서 열국에서부터 모여들어 오며 이방에서부터 나와서 다 평안히 거하는 중이다. 내가 올라오되 너와 네 모든 떼와 너와 함께한 많은 백성이 광풍같이 이르고 구름같이 땅을 덮으리라. 지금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지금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 전초전입니다. 네. 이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치고자 하는 그것의 전초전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이스라엘 칠 때는 이미 우리는 휴거되고 난 뒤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세상이 가까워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이스라엘이라 하는 나라가 이 러시아에서 치러 오는데 그 치러 오기 전에 러시아에서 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일들이 뭔가 하면은 그 이스라엘 주위를 뺑 돌아가면서 러시아의 동맹국을 만듭니다. 러시아의 동맹국을 만들어서 이 동맹국을 앞세워서 치러 들어오는 것이죠. 자, 한번 보세요. 에스겔 38장 1절부터 읽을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clears throat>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곳, 곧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자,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곳. 마곡 땅이라는 곳은 어떤 곳인가 하면은 루마니아와 우크라이나를 포함한 그 나라를 마곡 땅이라 그럽니다. 그 마곡 땅에 있는 곡이라는 것은 곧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러니까 이 마곡 땅에 있는 루마니아와 또 우크라이나, 그리고 로스, 러시아입니다. 러시아와 또 메섹, 메섹은 모스크바입니다. 메섹과 그 다음에 두발왕, 두발왕은 그루지아 지방, 그 지방에 있는 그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누군가 하면 곡입니다. 그 모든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 곡입니다. 즉 이 곡이라는 것은 결국은 누구 무엇의 왕인가 하면 러시아의 왕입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왕이 곡의 왕이고, 또 곡의 왕은 그 모스크바, 러시아, 루마니아, 우크라이나, 또 그루지아, 터키, 이 모든 지역을 대표로 하는 것이 러시아 왕이고 또 곡이고, 그래서 이 나라를 앞세워서 이제 이스라엘을 치러 오겠다라는 그 계획입니다. 그 계획의 전초전이 바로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3절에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고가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꿰고 너와 말과 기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 한 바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와, 바사는 이란입니다. 메데 바사라 그러죠. 예, 이란입니다. 구스는 에디오피아입니다. 붓은 리비아입니다. 이집트의 옆에 있죠. 그 다음에 고멜은 터키입니다. 그 모든 때와 극한 북방의 도갈마 족속. 도갈마 족속은 아르메니아. 아르메니아가 도갈마 족속입니다. 터키의 북쪽에 있지요. 터키 끄트머리 그 북쪽에 아르메니아가 있고, 또 아르메니아와 터키의 그 위쪽에는 그루지아라는 곳이 있고, 예. 그래서 그 도갈마 족속과 그 모든 때, 곧 많은 백성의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여기에 나오는 이 모든 나라를 러시아와 동맹을 맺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동맹을 어느 정도까지 동맹을 맺었는가? 38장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곳. 마곡 땅은 우크라이나와 루마니아라 그랬습니다. 루마니아는 벌써 러시아와 관계가 있는 나라입니다. 러시아와 벌써 동맹을 맺은 나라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아마 동맹을 맺었지만은 아마 우크라이나가 따로 어떻게 자유의 나라로 독립을 할 그런 생각을 했었던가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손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성경적으로 보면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어쩔 수 없이 강제적으로라도 러시아와 동맹을 갖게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너는 마곡 땅에 있는 곳, 곧 로스, 로스는 러시아 그 자체지요. 로스와 모스크바, 메색, 그 러시아의 수도지요. 그리고 두발왕, 두발은 그루지아 지방이지요. 예. 두발 왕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를 쳐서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로스, 러시아, 메색, 모스크바, 두발왕, 그루지아, 고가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 갈고리로 네 아가리를 깨고 너와 말과 기병 곧 네 온 군대를 끌어내되 완전한 갑옷을 입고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가지며 칼을 잡은 큰 무리와 그들과 함께한 바 방패와 투구를 갖춘 바사. 그 다음 구스는 에디오피아입니다. 에디오피아도 러시아와 역시 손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리비아도 역시 러시아와 손을 잡았고요. 고멜은 터키입니다. 터키도 역시 현재 러시아와 손을 잡았습니다. 그 모든 때와 극한 북방의 도갈마 족속. 도갈마 족속은 아르메니아입니다. 2013년도에 러시아와 아르메니아가 손을 잡았습니다. 그 모든 때 곧 많은 백성 무리를 너와 함께 끌어내리라. 그러니까 이 나라가 많지요. 지금 전부 다 러시아와 동맹국이 되어 있습니다. 벌써 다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 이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치러 올까? 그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에서 사해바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사해바다를 빼들려고 러시아가 내려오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한번 봅시다. 사해바다. 사해의 염분 양은 28%에서 30%, 그러니까 약 30% 정도가 되는데, 사해는 요단강에서 유입되지만은 유출구는 없다. 물이 요단강에서 위에서 계속 내려오지만은 나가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그 물이 모이고 모이고 몇천 년이 모였겠지요. 몇천 년이 모였을 때에 그 물은 짠 바다가 되었고, 또 그 토양에 있는 그 염분, 그 영양분이라든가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영양분들이 전부 다 침전이 되어서, 왜? 들어오는 건 있는데 빠져나오는 것이 없으니까 결국 땅속으로 스며들어서 빠져나간다 하는 계산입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 그 침전물이 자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 침전물이 생기기 때문에 그 침전물을 분석해 본 결과 브롬이 1000년을 사용하고도 남는 양이래요. 또 포타슘이라는 그것도 그 매장량은 100년간 사용하고도 남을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100년은 사용한다는 이야기죠. 포타슘은 보니까 비누나 비료를 만드는 그 원료로 사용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사해 바다에는 10%나 더 되는 산소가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건강에 좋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해 바다에서 나오는 것이 뭐 화장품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또 많이 나오는가 봐요. 그래서 그런 것을 빼들기 위해서 이 러시아에서 이스라엘을 치러 들어오는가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큰 일이 터져버렸어요. 이 사해보다도 더 큰 일이 터진 겁니다. 네. 이스라엘이 유전이 발견되었어요. 유전의 매장량과 천연가스의 매장량을 그 비교를 해본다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가장 큰 유전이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답니다. 세계에서 1위가 2600억 배럴, 그것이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데, 이 이스라엘에서 발견한 이 유전이라든가 천연자원은 이 사우디아라비아를 육박한답니다. 그만큼 유전이라든가 천연가스가 그렇게 많이 매장되어 있답니다. 석유가 한 방울도 나지 않던 이 나라에서 갑자기 매장이 돼갖고 천연가스까지 발굴해내고 유전도 발굴하고, 그러면은 이 이스라엘이 유전을 발견하게 되면 어떨까? 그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터키에서도 가만히 안 있겠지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시리아, 또 그 위에 있는 레바논, 이 나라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을 것입니다. 분명히 자기들 것이라고 또 억지를 부리고 나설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러시아가 이스라엘을 치러 내려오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다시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러시아에서 치러 온다고 지금 에스겔 38장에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사람도 이방에 남지 않고 전부 다 자기 나라로 속속 들어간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에스겔 39장 28절. 전에는 내가 그들로 사로잡혀 열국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를 모아 고토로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 하나님 줄을 알리라. 그러니까 이 러시아가 그렇게 치러 올 때에 세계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 자기 나라로 온다는 겁니다. 이사야 60장 4절. 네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이들은 원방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워 올 것이라. 그때 내가 보고 희색을 바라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풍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열방의 재물이 내게로 오미라. 허다한 약대 미디안과 에바의 젊은 약대가 내 가운데 편만할 것이며 스바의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여지고 느바욧의 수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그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가 그 보금자리로 날아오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뇨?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원방에서 내 자손과 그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온다. 이방에 한 사람도 남지 않고 고토로 다 불러들일 것이다. 이 일은 우리가 휴거되고 난 뒤의 일입니다. 휴거되기 전에는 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중국에서도 역시 쳐들어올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한번 보세요. 요한계시록 9장 13절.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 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이게 중국이 쳐들어오는데 9장 16절 마병대의 수는 2만 만이니 2만 만이라면 얼마입니까? 2만 만이라면 2억이라는 군대입니다. 2만 곱하기 만. 그게 2만 만이잖아요. 2억이라는 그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그러니까 2억이라 하는 그 사람들이 말을 타고 이스라엘을 치러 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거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지금 핵전쟁 시대에 무슨 말을 타고 전쟁을 하느냐. 그런데 이 이스라엘 하는 나라는 지형상으로 좀 이상하게 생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들리는 소리에 의하면은 이스라엘은 핵을 터뜨릴 수가 없는 곳이래요. 그 왜 핵을 터뜨릴 수가 없는 곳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형적으로 핵을 터뜨릴 수가 없는 곳이랍니다. 그것도 참 신기한 데도 다 있죠. 그러니까 핵을 터뜨릴 수가 없는 곳이니까 중국에서 말 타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말 타고 오면은 유프라테스강을 어떻게 건너느냐? 유프라테스강은 지금 벌써 다 말랐어요. 물이 허벅지까지도 안 찬대요. 다 말라버렸어요. 그래서 그 마른 물 위로 달려오는 겁니다. 유프라테스 강을 말을 타고 건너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얼마나 그렇게 급박한 세상일까. 이제 조금 있으면은 중국에서도 이제 이스라엘을 친다는 그 소리도 나오겠지요. 그리고 또 지금 이라크가 이스라엘 사람들과 또 손을 잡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19장 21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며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 것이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인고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를 고쳐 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과 앗수르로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을 주어 가라사대 나의 백성 애굽이여 나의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니라. 자, 이거 뭐라 그랬어요? 24절에 봅시다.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과 앗수르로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된다. 이스라엘과 애굽과 앗수르, 이 세 나라가 복이 된다 그랬잖아요. 이 앗수르는 지금의 어딘가 하면은 지금의 이라크입니다. 얼마 전에 미국에서 후세인을 잡았던 그 이라크입니다. 그 이라크가 앗수르입니다. 미국에서 후세인을 잡았지만 이 이라크는 미국과 친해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과 친해지고 또 이집트와 친해질 것입니다. 미국하고는 왜 친해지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국에 살기 때문에. 그리고 미국의 그 정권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언젠가 이 이스라엘이라든가 그 이집트라든가 그 나라가 이라크와 손을 잡는다 하는 그 말은 나오면은, 그 말이 나오면은 이제 정말로 가까워졌구나. 정말로 오늘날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얼마나 가까워졌느냐, 그것을 더더욱 알 수 있을 것입니다.